네, 그래서 방을 예약을 잡아서 들어왔고요. 거의 뭐 웬만한 호텔 방 못지 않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진휘어스입니다. 저는 지금 도하에 와 있습니다. 도하 국제공항에 와 있고요. 저는 지금 말레이시아로 가는 길입니다. 그래서 지금 도하에서 경유하고 있는데 도하 국제공항의 마스코트입니다. 이 앞에 보시면 사람들이 기념사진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도하에서 제일 유명한 어트랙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는 카타르에서 제일 유명한 걸 수도 있어요. 제가 2년 반 전에 이제 못했던 게 바로 여기 있습니다. 알사파 라운지 퍼스트 클래스, 카타르 항공의 이제 퍼스트 클래스 라운지인데 제가 2년 반 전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넉넉하게 시간도 잡았었거든요. 그 항공 스케줄에 변경이 있어가지고 도하에서 1시간밖에 경유를 안 했었습니다. 그래서 불이 나게 비행기를 잡으려고 바로 앞에까지 왔었거든요. 바로 앞에까지는 왔었는데 그냥 보고 다음을 기약하며 그냥 지나쳤었는데 이번에는 이 에스컬레이터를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딱 바로 여기거든요. 카타르 항공 퍼스트 클래스 라운지는 어떨지 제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드디어 올라가 봅니다. 이 에스컬레이터를 타려고 2년 반을 기다려왔습니다. 바로 이 앞을 그냥 지났었거든요. 보면 세계에서 제일 좋은 퍼스트 클래스 라운지로 손꼽히는 그런 라운지 중 하나입니다. 알사프와 퍼스트 클래스 라운지. 이렇게 라운지가 아니라 무슨 박물관처럼 해놨습니다. 와우. 보시면은 폭포가 흐르고 있습니다. 진짜 박물관이에요. 그냥 진짜로 전시가 다 돼 있고 여기 아주 신기한 조형물이 있습니다. 물이 위에서 떨어지네요. 레스토랑도 있고 바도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방을 예약을 잡아서 들어왔고요. 거의 뭐 웬만한 호텔 방 못지 않습니다. 침대, 조그만 침대 하나 있고 TV도 있어요. TV도 있고 가운까지 있으면은 웬만한 호텔 못지않죠? 여기 화장실 네, 샤워도 있고 그냥 호텔 방을 환승하는 동안 6시간 동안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방이 12개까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마 제가 쓴 방은 1인실이고 2인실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밥을 간단하게 먹고 다음 비행기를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방금도 제 게이트가 라운지 안에 있다고 또 얘기를 해주셨습니다. 정말 편하네요. 그냥 라운지에서 바로 비행기를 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다 그런 것 같진 않고 제 항공편이 그렇게 된 것 같아요. 이렇게 스시바도 있는데 먹음직스러워 보이진 않네요. 그래서 이렇게 다이닝을 할 수 있게 또 되어 있습니다. 주문을 시켜서 음식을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시킨 연어와 그린 커리가 나왔습니다. 캐비아도 올라가 있습니다. 정말 호화로운 라운지인 것 같습니다. 제가 돈이 많아서 <laughs> 이런 데를 올 수 있는 건 아니고요. 마일리지 열심히 모아서 온 것이고요. 네, 제가 그렇게 부자는 아닙니다. 여러분들이 구독을 해주시면은 제가 부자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한번 게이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로 나갈 수 있게 되네요.
For Dubai. Boarding for Dubai.
두바이?
Yes, sir, please.
여기.
Passport boarding pass.
네, 여기는 버스를 타고 가네요. 이 버스도 퍼스트 클래스 버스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자본주의의 실체가 딱 확연히 드러나는 그런 클래스가 딱 이렇게 나눠져 있는 그런 것 중 하나인 것 같아요. 비행기 타는 게 이제 퍼스트 클래스, 비즈니스, 그냥 이코노미 이렇게 나뉘는데 때문에 그게 옛날 신분 사회처럼 그런 게 있는 거죠. 씁쓸하기도 하지만 또 제가 이렇게 그걸 즐기고 있기 때문에 또 할 말은 없는 것 같고, 저는 이제 돈을 제가 내고 타는 건 아니었지만 또 돈을 내고 이제 그냥 퍼스트 클래스를 타시는 큰 손들이 있기 때문에 또 이코노미가 또 그렇게 쌀 수 있는 거죠. 자본주의의 그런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행하면서 또 이번 말레이시아 여행, 또 싱가포르도 잠깐 들릴 것 같은데 또 기대해 주시고 여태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진휘어스였습니다.